반갑습니다, 형님들. 둥지팔사입니다. 십이월 십팔일에 공개돼서 이십일일 베타를 거쳐가지고 이십팔일 정식 오픈했던 에오스레드의 영지전, 이그네아, 리멘, 테르나, 룩스, 베르니카 다섯 개 성에 속한 총 열여덟 개의 영지에서 오늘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업데이트에 열 개로 이제 줄어들었죠. 유저 부족으로 입찰조차 하지 않는 빈 영지가 굉장히 많이 속출했었고, 그래서 이제 열 개로 줄어들게 됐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영지를, 영지전을 왜 해야 되는가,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우리 형님들에게 예, 말씀드리려고 예, 이런 시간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영주를 왜 해야 되는가, 영주의 이점. 이제 그 영주, 영지를 보면 영지 보상 밑에 소속 지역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 보면 이그네아, 지하유적, 미지의 숲, 지하유적 이 층, 지하유적 삼 층까지 이렇게 이 소속 지역에서 몬스터가 드랍하는 골드의 일부와 이 소속 지역에서 엔피씨가 판매하는 수익 일부의 골드가 이 누적 세금으로 지급이 됩니다. 이게 일주일 동안 이 이그네아 성지에서 누적 세금이 일억이 넘었죠. 해당 영지에서는 또 점령 버프가 있는데 대인 공격력 오, 대인 방어력 오 이렇게 올려주는 어마어마한 버프가 있어요. 그럼 이제 영-, 영지전은 어떻게 진행되느냐? 토요일 저녁 아홉 시죠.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어, 각 영지의 전장에서 전투를 통해 가지고 영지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.
머스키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상위 잘 두 개의 길드만이 영지전을 할 수 있다고 오해할 수 있는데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. 여기 보시면 이그네아 성지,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지도가 나오죠. 그러면 이게 A타입과 B타입 두 개가 있어요. A타입, B타입이 두 개가 있는데 얘는 B타입이에요. 이 B타입은 총 세 개의 길드가 한 영지를 놓고 전투를 할 수가 있어요. 상위 길드, 상위 입찰 세 개 길드가 이 한 영지를 놓고 싸울 수 있는 거지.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총 네 개의 이 수호석이 있는 A타입은 두 개의 길드가, 상위 입찰 두 개의 길드가 두 개의 길드만이 싸울 수 있고, 한 전장에 입장할 수 있는 한 길드의 최대 인원은 삼십 명을 넘지 못합니다. 지금 우리가 총 길드원이 마흔한 명이다. 이제 미리 입찰을 해놓고 그날 영지전에 참여할 수 있는 서른 명을 추려놓는 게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혹시나 모를 어 뭐 그날 뭐 이렇게 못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이제 보결로다가 어 몇 분 더 정, 몇 분 더 이렇게 준비를 해놓는 게, 왜냐, 길드원이 마흔한 명이라고 하더라도 각각 이제 강함과 그런 게 다르기 때문에 이 삼십 명이 이 최대 인원이기 때문에 삼십 명을 딱 추려놓고 어, 영지전을 준비를 해야 그 영지를 먹을 수 있는 확률이 당연히 높아지겠죠. A타입은 두 개, B타입은 세 개. 그리고 또 이제, 이제 영지전에 들어가서 규칙이 있는데 적진영 수호석을 파괴하면 승리하게 되는데, 양쪽 길드 다, 예를 들어서 이 A타입에서 전투를 했을 때 양쪽 길드 다 수호석을 파괴하지 못하면 둘 다 패배하는 거야. 빈 영지가 됩니다. 무조건 상대방의 수호석을 파괴해야만 그 영지의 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망 시에는 페널티는 없는데 사망 횟수가 늘어나면, 사망 횟수가 계속 쌓이면 부활 대기 시간이 증가합니다. 예를 들면 삼십 초였던 게 사십 초, 오십 초 이렇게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, 지금 빨리빨리 부활을 해서 전장으로 다시 투입을 돼야 된다 했을 때는 총 열 번, 이백 다이아씩 총 열 번 즉시 부활이 가능한데, 이백 다이아는 좀 너무 많이 비싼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십 다이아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, 이백 다이아를 즉시 부활 다이아로 쓸 용자든 과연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좀 오십 다이아나 그 밑으로 내려주는 게 에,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이 맵 중앙에 있는 이 투석기와 마법진이 있는데 요게 또 굉장히 중요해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이 투석기가 각각의 수호석에 바로 다이렉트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공성용 그 투석기고, 마법진, 마법진은 공격 마법진은 공격력 십오, 십, 마법 공격력 십오를 올려주고, 방어 마법진은 마방 십오하고 피해 감소 오를 올려줍니다. 그러니까 이 방어, 이 마법진과 이 투석기가 굉장히 전술적인 위치, 전술적인 전장이 될 수 있는 거죠. 서로 이걸 이쪽을 사수함으로써 여기서 전투가 많이 벌어질 수도 있고, 별동대식으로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전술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진, 예, 마법진과 이 투석기, 머리를 잘 써야 네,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영지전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